헐크였나? 어? 뭐야? 외계인이잖아? 강이 달려! 강이 달려! 헐크 나 좀 도와줘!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헐크, 헐크, 우리 재밌는 공놀이 해볼까?
아, 좋아!
아하! 헐크 잘 받아.
좋았어!
야!
헛! 하! 차!
헐크, 내 공을 잘 받아봐. 헐, 얍!
아, 좋았어!
뭐야? 헐크가 공을 세게 쳐서 공이 하늘로 날아가 버렸잖아.
Uh-oh.
아이 참, 공이 언제 내려온담?
강희, 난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.
어?
나 간다.
아이 헐크 어디가? 아이 참.
Oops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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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이고. 아, 내 우주선이 다 망가졌잖아. 아, 근데 여긴 어디지? 한번 주변을 둘러봐야겠다.
도저히 내려올 생각을 안 하네. 안 되겠다. 나는 자러 가야겠어.
와, 와, 야, 여기는 정말 재밌는 장난감이 많네. 정말 멋있는 인형들이야. 자, 그럼 다른 것도 구경해 볼까?
Okay.
아, 배가 너무 고파.
Uh-oh.
아, 이 주변에 먹을 게 없나? 먹을 거, 먹을 거. 아, 배고파. 오, 여기에 왠지 맛있는 게 많을 것 같아. 예.
어? 이게 무슨 소리지? 소리가 나는 곳으로 빨리 가봐야겠어. 뭐야, 외계인이잖아. 외계인을 물리칠 무기를 찾으러 가야겠어. 이 중에 어떤 무기를 선택하지? 좋았어. 이걸로 선택.
Oh yeah.
헬멧까지. 자, 출동! 훗! 어? 뭐야? 외계인이 없잖아. 빨리 외계인을 찾으러 가봐야겠어.
Okay. Oops. Uh-oh.
이상한데 여기 있는 것 같은데.
어? 뭐야? 외계인이잖아? 이야! 다다다다다다! 야! 받아라, 외계인!
아니, 무슨 일이야, 강이?
어? 뭐야? 헐크잖아! 아니, 똑같이 초록색이라서 외계인인 줄 알았지.
뭐? 외계인이라고? 외계인이 세상에 어딨어?
분명히 외계인이었는데? 헐크였나? 어? 뭐야? 외계인이잖아? 아! 아, 강이 살려! 강이 살려! 헐크 나 좀 도와줘! 풀어줘! 아!
강이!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 강이! 강이! 이상하네. 강이 목소리가 분명히 들렸는데. 아, 이상하네.